서리태 파종할 시기가 다가와서 영상을 올려보고 있습니다. 콩이 자라. 그러면 서리태가 잘 자라면 맛이 없어요. 또 굵직해야 돼. 서리태는 굵게 심는 방법은, 네, 안녕하세요, 봉춘팜입니다. 5월 말, 이제 서서히 6월 중순쯤 이제 그 얘도 역시 들깨처럼 그 타임에 이제 그 심어야 돼요. 그래서 이게 마냥 키워서 8월 달에 이제 그 꽃이 필 때, 이제 꽃 피면 이제 솔직히 또 못해 얘도. 그래서 꽃 피기 전에 그 밭에 순치기를 최대한 해서 여러 가닥이 나와야 되겠지. 근데 이게 지금 3개씩 심어도 되고요. 2개씩 심어도 되고, 그러니까 이제 씨로 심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데 노다지 내가 말씀드리지만 한 곳에 여러 개 빼먹으면 알이 자라요. 그래서 이제 그 알이 자르니까 하나를 심으면 혼자서 다 먹잖아. 혼자서 다 먹으니까 굵어요. 여러 개를 심으면 자라요. 중량은 많이 나올지 모르지만 콩이 자라. 그러면 서리태가 잘 자라면 맛이 없어요, 또. 그래서 굵직해야 돼, 서리태는. 그래서 굵게 심는 방법은 한 포기에 하나씩, 그냥 한 포기씩만. 이것도 거리는 약 60cm 정도 띄우고, 고랑과 고랑 사이는 역시나 마찬가지로. 이것도 들깨처럼 이건 좀 넓을수록 좋아요. 그 다음에 바람이 잘 통하는데, 그러니까 뭐 뚝방 같은 데가 제일 좋아. 그러니까 논두렁 같은 데도 잘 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씩 했으면 이것도 꼭꼭 눌러줘야 돼. 이렇게 자체 상토를 눌렀는데 시원치 않아. 그래서 이걸 꼭꼭 이렇게 눌러주고, 상토 또 한번 덮고, 그리고 이제 물 푹 적셔서 이제 싹을 또 틔워야 되죠. 서리태 파종할 시기가 다가와서 영상을 올려보고 있습니다. 흔히들 그 포트에서 순치기를 한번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떡잎에서 또 나오는 곁가지 가지고 지금 하는데, 저 개인적으로는 곁가지 저는 선호하지 않고 본잎 나오고 나서 자르는 게 순치기 하는 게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. 뭐 하나 들어간 것도 있나 보다. 응. 그리고 이렇게 이거 좀 작은가? 이렇게 해서 그래가지고 물 푹 주고서 싹 틔우면 돼요. 왜? 왜 임마? 조용해. 자, 이거는 이제 서리태를 트레이에서 상토로 다 덮고 물을 흠뻑 주고 이렇게 갖다 따로 놨어요. 이렇게 해서. 근데 혹시 쥐가 있을까봐 쥐가 파먹는단 말이야. 그래서 쥐 있는 장소를 좀 피해서 이렇게 해놓고 부직포를 덮었어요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우리 인삼 차광막인데 그걸 덮어놨어요. 이렇게. 왜냐면 처음에 이제 트레이 작업을 하고 물을 잔뜩 주고 나면 겉에가 말라요. 그러니까 이제 수분이 막 증발이 돼 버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자주 자주 안 주게 물을 증발이 안 되게. 서리태 이렇게 해서 트레이에서 한번 순치기 작업하고 심어도 되고, 아니면 뭐 그냥 갖다 심어 놓고 나중에 순치기 해도 되고요. 고맙습니다.